신성회복의 길로 들어선다는 것은 현실 세계에서 혹독한 도전과 같습니다. 비록 지금 메시지에 대한 이해의 부족과 확고한 신념이 없다 해도 마음을 열고 하나하나 반복해서 차분히 읽다 보면 어느덧 퍼즐들이 맞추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교육과 정보 전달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스터는 다음과 같이 질문을 합니다.
신성회복이 된다 해도 여전히 교육이 필요한 것입니까? 가르침을 주는 스승은 없어도 되는 걸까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교육이라 하면 학교 교육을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체험 중에 들어오는 모든 정보와 관념들이 여러분에게 교육의 대상입니다. 특히 부모는 여러분들 가까이에서 직간접으로 정보를 주는 스승입니다. 하지만 스승과 제자 역시 연극의 캐릭터로 보아야 합니다. 또한 스승의 가르침에 충실하고 스승을 존경하는 것이 제자의 역할입니다. 여러분들은 서로서로 캐릭터를 바꾸어가며 스승과 제자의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해 스승과 제자는 서로서로 자신의 역할을 통해 의식을 확장시키고 각자 필요한 교훈을 얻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잉태되는 순간부터 정보를 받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의 첫 번째 스승은 내면이며 두 번째 스승은 부모입니다. 그리고 성장하여 체험의 영역을 넓히며 많은 스승들을 만나게 됩니다. 반면에 스승이 필요 없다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스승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분의 관점에서는 그 말이 옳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스승의 역할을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 시스템의 기본 구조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때때로 개념과 역할을 혼동할 때 시스템 구조를 의심하기도 하고 무질서에 접촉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스승이 필요 없다 말하는 분들이 다음 단계의 선택을 어떻게 전개할지 흥미롭게 관찰합니다. 하지만 그들도 시간이 흐르며 스승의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스승이 필요 없다라 말하며 체험하게 되면 결국 자신의 내면과 근원마저 부정해야 할 상황에 도달되기 때문입니다. 신성회복의 움직임이 시작되면 반드시 등장하는 사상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경쟁을 유발시키고 체험막의 반목을 조성하여 분열을 일으킵니다. 그들의 목적은 오직 신성회복을 방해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때때로 그러한 사상들에 젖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상은 어느새 고정관념으로 바뀌어 단단히 뿌리 박힙니다. 그동안 만들어진 다양한 사상 중 일부 치명적인 구안차르들의 사상은 스승을 인정하지 않는 사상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곳에 배움이 있고 모든 것이 스승이라 말합니다. 그러므로 특별한 스승의 가르침이나 스승은 필요 없다 말합니다. 이는 결코 틀린 말이 아닙니다. 특히 듣기에 따라 논리적이고 의식이 매우 확장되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스승이 필요 없다 하면 여러분의 부모, 이웃, 관계하는 모든 의식들, 그리고 최종에는 여러분들의 내면과 근원마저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한 사상은 마약과도 같아서 분별 없이 발을 들이면 그 배경이 누구이고 목적이 무엇인지 파악이 어려우며 중독됩니다. 그들은 사상 안에서 서로 경쟁하며 상대를 인정치 않고 구성원의 관계를 붕괴시킵니다. 오직 자신만의 깨달음이 최고이며 자신의 사상과 다른 이들을 적으로 간주하고 상처 주고 공격하여 자신에게 유리한 국면으로 유도합니다. 이것이 그들이 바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 중에는 근원 또는 창조주를 만났다는 자들이 있으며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고 스스로 신이라 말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자신의 상상 속에서 나온 말이며 특정 존재들의 의도되고 선동된 정보에 착각을 일으킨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 창조주 또는 근원에 접속되었다면 우리 상위 트랙의 기록으로 남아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중 그 어떤 영혼도 근원과 접촉된 적이 없습니다. 스승은 창조계에 꼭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왜냐하면 정보 전달의 역할을 해야 하는 자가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지금 스승의 역할은 바뀔 것입니다. 지금까지 스승이 여러분들에게 가르침을 주었다면 이제부터는 자신의 주관적 관념을 배제하고 여러분들을 정보로 안내하는 자가 스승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까지 안내하는 자, 필요한 정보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는 자, 필요한 정보에 접속되는 방법을 알고 있는 자, 그 정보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아는 자가 여러분들의 스승이 됩니다. 신성회복이 완성되고 상위 트랙에 접속되어 정보를 가져온다 해도 여러분들 각자의 의식 크기는 제각기 다릅니다. 따라서 정보를 찾아내는 능력 또한 모두 다를 것이며 자신의 그림 크기에 맞는 정보를 찾아내고 활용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찾는 정보가 어느 상위 트랙에 있으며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안내가 필요합니다. 그때 필요한 안내자가 스승이 됩니다. 상위 트랙들의 데이터 크기와 의식의 크기가 모두 다르듯이 여러분들 역시 모두 동일한 크기의 의식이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야기를 마치려 합니다. 여러분은 겸허한 마음을 지녀야 합니다. 선입견에 의한 의심과 오만하고 무례한 행동은 체험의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자신을 낮추고 용기 있게 체험에 임할 때 더 많은 기회를 얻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상대를 존중하고 조화로울 수 있는 선택을 통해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늘 여러분들을 존중하고 형제와 자매로 대하듯이 모든 관계를 부드럽고 겸허한 마음으로 대해 주십시오. 우리가 단 한 번도 근원과 분리된 적이 없다 하여 스스로 근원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근원을 부정하는 체험마저 하나의 과정으로 완벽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여 과감히 자신을 세상에 던져 주저없이 체험할 때 비로소 근원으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